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아, 콜드 월렛에 조금 계속 옮겨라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죠. 지금 그 채굴자들한테 내는 수수료가 역대 최저치라고 합니다. 그 밑에 보라색 부분이 transaction fee, 그러니까 우리가 그 비트코인을 주고받을 때, 옮길 때 항상 발생하는 이사 비용, 채굴자들한테 내는 돈인데, 그 돈이 지금 역대급으로 가장 낮다고 합니다. 지금 보니까는 음, 거의 한 20K에서 30K 정도 때 엄청났네요. Transaction fee가. 저도 이때 계속 그 운 좋게 잘 옮긴 것 같습니다. 뭐 이때 제가 듣기로는 막 비트코인 두 개를 옮기는데 수수료를 한 개를 내고 막 이런 사례도 발생하고 막 이랬던 것 같아요. 급하면 어쩔 수 없죠. 자, 미래에도 이런 똑같은 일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급하게 옮겨야 될 타이밍에 비트코인을 비싼 돈을 주고서라도 옮길 수밖에 없는 처지. 이 상황을, 이 진짜 거지 같은 상황을 겪지 않으려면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렇게 수수료가 쌀 때 이게 지금 확대를 해서 자세히 봐야 되겠지만 그 역대급으로 제일 지금 낮은 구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은 그 어느 때보다 높은데 말이죠. 어, 지갑을 기계 추천 니모닉에서 만든 분들, 그래서 아, 찝찝해서 주사위를 던져서 새로 만들어야 되겠다 싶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그냥 기존 니모닉으로 만들었는데 passphrase를 설정해서 거기다도 비트코인을 일부 놔두고 싶다라든지 아니면 이제 가족, 아들, 딸 명의로 지갑을 다 쪼개거나 아니면은 사용할 만큼의 덩어리로 쪼개놓는 UTXO 관리를 위해서 잘게 잘게 쪼갠다든지 그런 작업들을 지금 일단 이렇게 쌀 때 해놓으시기 좋습니다. 근데 무엇보다도 요런 것들을 할 때 다른 거 생각하지 마시고 이제 지갑에 얼리신 분들은 한 50번 정도 해본다. 이게 뭐 비트코인 한 개를 옮겨도 뭐 몇백 원, 몇천 원밖에 안 듭니다. 지금 수수료 너무 싸니까. 지금 같은 시기를 활용해서 그냥 한 100만 사토시, 한 100, 140만 원어치 아니면 100만 사토시, 한 70만 사토시 정도를 갖다가 콜드 월렛에서 스트라이크 같은 라이트닝 네트워크로도 보내보고 라이트닝 네트워크에서 24시간 내 전송하면 수수료가 무료입니다. 24시간 내 전송을 해서 한번 기다려 본다든지 그렇게 해서 다시 콜드 월렛으로 받고 콜드 월렛에서 다시 바이낸스로 보내본다든지 바이낸스에서 업비트로 보내서 현금화를 해보고 다시 테더를 바꿔서 그 콜드 월렛까지 옮겨본다든지 이런 작업들을 한 50번을 해보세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키스톤으로 transaction 승인을 하고 하는 작업들을 50번 정도 해봐라. 그러면은 이렇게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 주사위로 다시 지갑 만들 때라든지 mnemonic을 여러 개로 쪼갠다든지 아니면은 가족 명의 지갑을 분산한다든지 UTXO 관리를 해보든지 이런 모든 부분들이 이해가 되면서 1초 만에 transaction 10개, 20개를 그냥 만들어내요. 그러니까 익숙해지면 정말 눈 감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시기에 미리 해라. 제가 옛날에 트위터에서도 얘기했지만은 비트코인은 빨리 할 수 있는 것들을 빨리 해놓는 게 좋다. 아니면 수업료를 톡톡히 치른다. 하다못해서 비트코인 구매도 내일 차일피일 미룬다. 이러면은 갑자기 비트코인이 1000불에서 10개월 만에 눈 깜짝해보면 2만 불 이상 가 있고, 아유, 이제 뭐 폭락했, 예, 비트코인 죽었다. 2만 불에서 막 1만 불로 폭락했다. 그래서 이제, 잊고 살아봤더니 6만 9천 불 가 있고 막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시기를 놓치면 비트코인은 엄청난 그 대가의 교육비를 치른다. 이 transaction fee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빨리 할 수 있을 때 안 하면, 아, 그때 이거 했어야 되는데 지금에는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거야. 뭐, 예를 들어서, 어, 그, passphrase로 옮긴다든지 아니면은 mnemonic 여러 개 주소를 합친다든지, 간편한 주소로. 그리고 이제, 24개 자리에서 12자리 mnemonic으로 바꾼다든지 이렇게 나중에 해야 될 일을 갖다가 그, 미루다 보면은 엄청난 그 transaction fee, 그렇게 아끼고 모은 비트코인을 내놓으면서 치러야 된다. 이 부분을 좀 명심하시면서 수수료가 쌀 때 비트코인에 관해서 해야 될 일을 미루지 말고 좀 하셨으면 좋겠다. 이 부분을 꼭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아무래도 아무쪼록 그 콜드 월렛에 얼렸다고 또 방치하지 마시고 결국에는 빼놓고 현금화하는 것게 최종 목표입니다. 잘 쓰기 위해서 우리가 저축하는 거지 뭐 딱 저축해놓고 죽을 때까지 안 쓰기 위해서 이렇게 저축해놓은 거 아닙니다. 잘 사용하기 위해서, 잘 쓰기 위해서 이렇게 콜드 월렛에 얼리는 거니까 아무쪼록 그 능수능란하게 내가 익숙해졌으면 내 와이프도 가르쳐주고 그리고 자녀들이 좀 성숙해 있으면 자녀들한테도 좀 알려주고 하면서 같이 가족들끼리 이렇게 연습해보는 시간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